안녕하세요. 캘리그라퍼 이용선입니다. 어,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일단은 손가락을 좀 <laughs> 다쳤고, 또 제가 굉장히 오래 써오고 있었던, 어, 아이패드 프로가 이유를 알 수 없는 병에 걸려서 네, 복구를 했는데요. 네, 프로크리에이트만 복구가 안 됐어요. 지금까지 제가 만들었던 브러쉬들과 그 많은 작업량들이 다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힘내서 저희는 내가 봐도 괜찮은 캘리그라피 쓰는 법을 하나씩 하나씩 알기 쉽게 삼 일차 바로 니은은 눕지 말고 라고 쓰여져 있는 페이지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책에서는 삼십이 페이지예요. 보시면 일단 뭐 기본형으로 쓰기 뭐 이제 처음으로 나와 있는데, 이 기본형으로 쓰기는 사실 저희가 기역에서 했었던 내용과 굉장히 비슷해요. 기역의 주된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었죠. 이제 가장 쉬운 예로는 뭐 모음이 어디에 오느냐, 모음의 방향에 따라서 제가 좀 다르게 봤어요. 모음이 옆으로 붙는 경우, 모음이 아래로 붙는 경우 뭐 이렇게 나눴었고, 또 하나는 모음과 상관없이 받침으로 쓰이는 경우 저희가 이렇게 살펴봤었는데, 이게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형부터 한번 저희가 살펴본다면, 모음이 옆으로 나오는 경우에 니은은 기역이나 키역에서 바-, 살펴본 거랑 마찬가지로 세로가 조금 길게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세로가 좀 길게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엇보다? 가로보다. 이게 니은의 이제 기본형, 모음이 옆으로 오는 경우, 모음, 모음이 이제 아래로 오는 경우 같은 글씨는, 자, 보시면 이제 세로와 가로의 길이가 거의 비슷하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받침으로 오는 경우에 니은은 음, 뭐가 있을까요? 인 해볼까요? 자, 보시면 세로보다는 가로가 조금 더 긴 형태를 띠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기본형인데 저희가 책에 나와 있는 예시 단어를 세 가지를 보면 요런 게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모음이 옆으로 오는 경우 예가 하나가 나와 있고, 모음이 아래로 붙는 경우에 예시가 하나가 나와 있고요. 또 받침으로 쓰이는 경우에 예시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으니까요. 요 세 가지를 충분히 연습을 해보신 뒤에 이제 연습 단어로 넘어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팁으로 나와 있는 거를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제목이 니은은 눕지 말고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도 모르게 쓰다 보면 이제 어떻게 쓰는 경우가 많냐면, 자, 요렇게 쓰는 경우가 생겨요. 이게 니은인지 그냥 쭉 선을 그어 놓은 건지 모르게 이렇게 누워 있는 경우가 종종 생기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글씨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내 글씨가 자리 잡히고 붓으로 쓰는 게 익숙해진 뒤에는 내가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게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일단 기초를 튼튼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너무 형태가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뚜렷이 니은의 형태가 보일 수 있게 써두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요 앞머리가 너무 눕지 않고 딱 니은의 형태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쓰는 연습을 충분히 하신 뒤에 꾸밈을 넣어보는 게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연습 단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단어를 살펴볼 텐데요. 이번에는 아까 나왔던 세 가지 형태가 모두 섞여 있는 여러 가지 연습 단어를 써봐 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 눈물, 난방, 너비, 노인, 누나, 놀이 이렇게 여섯 단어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마찬가지예요. 다 모음이 옆에 붙는 경우, 아래로 붙는 경우, 받침으로 쓰이는 경우가 골고루 나와 있으니까요. 천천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이건 정말 이제 제가 오프라인 수업을 진행할 때 많이 알려드리는 정말 중요한 팁 중에 하나인데, 이제 조금씩 이제 획을 연결해서 쓰고 싶은 마음들이 조금 생길 때예요. 이제 세 번 정도, 세 번째쯤에 붓을 잡기 시작하면 어, 예전처럼 막 선긋기를 오래 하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꾸밈을 넣어보고 싶어 하고 빨리 잘 쓰고 싶어 하는 마음이 강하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요때 최소한의 연습으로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니를 연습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한 획에 쓰는 게 아니라, 아, 그 나눠서 쓰는 게 아니라 한 획으로 니를 쓰는 연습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언제 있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음이 옆으로 붙는 경우는 모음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어나 여 같은 경우를 제외했을 때는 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언제냐? 자, 이렇게 보시면 한 번에 연결해서 쓰는 맛이 확실히 있어요. 근데 이때 주의하실 거를 몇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를 조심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니은은 니은처럼 모음은 모음처럼 보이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언제가 중요하냐면 요 머리 부분이 어떻게 살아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똑같이 나비를 쓴다 그래도 여기서 자, 나자를 이렇게 썼을 때와 자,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갔던 길을 한번 타고 내려와야 요 위에가 진짜 알을 쓰, 붙여 쓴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여야지 얘가 이렇게 보이는 거는 옳지 않다라는 뜻이겠죠. 요거를 하나 신경 쓰셔야 되고, 또 하나 주의하실 게 뭐냐면 두 세로 획의 기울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냐면 자, 이렇게 쓰이는 경우는 괜찮아요. 근데 자, 이렇게 해서 두 세로 획이 붙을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에는 별로 안 좋다는 얘기죠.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익숙해지신 뒤에 하셔도 충분해요. 지금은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에 맞게 니은과 모음이 확실하게 분리되는 형태로 보일 수 있도록 쓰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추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습 단어 넘어가 볼까요? 자, 연습 단어는 어, 앞에서 연습했었던 것과 다르게 모두 연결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비, 니들, 나눔, 날개, 내일, 낙서. 자, 이렇게 여섯 단어가 연습 단어로 나왔으니까 충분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이번에는 방금처럼 모음이 옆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이어서 쓸 때 니를 연습한다고 했지만 모음이 아래로 나오는 경우, 특히나 오가 따라서 나올 때 니은 플러스 오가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뭐를 연습하시냐면 연결해서 노 쓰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 얘도 시작부터 끝까지 한 획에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몇 가지 예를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보시면 훨씬 더 자유, 자연스럽게 쓰실 수가 있는데요. 어, 요때 그 오에 나오는 가로획을 너무 길게 쓰면 따라 나오는 세로획이 너무 눕게 되겠죠. 이게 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짧게 나오면, 가로가 짧으면 얘도 많이 눕지 않아요. 근데 가로를 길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얘를 앞으로 길게 가야 되겠죠. 그럼 더 눕게 되고 얘는 더 길어지고, 그러다 보면 자, 옆에 단어를 침범하게 되고, 그러니까 얘는 잘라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가로의 길이를 짧게. 자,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오 부분, 니은에서 오가 연결되는 지금 바로 요 부분이죠. 자, 요 부분들. 요 부분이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뭐냐면 왔는데 이렇게 올려버리면 머리가 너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요 가로획과 니은의 가로획이 거의 평행 상태에 있게 만드는 거예요. 뭐냐면 자, 얘가 요렇게 갔으니까 가로획도 요렇게 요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는 니은과 오의 형태를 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연습 단어 넘어가겠습니다.
자, 연습 단어도 마찬가지로 여섯 개 단어이고, 어, 방금 연습한 것처럼 획을 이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이, 노래, 노루, 노력, 농장, 노련미, 이렇게 여섯 단어가 나왔고요. 여기까지 연습하는 걸로 저희가 이번 시간은 마무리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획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 그 가장 기본적인 방법 두 가지였죠. 니와 노. 충분히 연습하신다면 나중에 많이 쓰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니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말미에 나오는 이런 게 있었죠. 있겠죠. 다자를 연결해서 쓰고 싶다. 툭 찍어 놓고 니 점 찍으면 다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변신을 하나 더 해볼게요. 찍고 나는 다를 썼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라야. 자, 이렇게 하면 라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락이 되고 이렇게 하면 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연습하는 거, 니와 노를 연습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추 뒤쪽에서는 제가 니와 노를 연결해서 쓴 거를 활용한 다양한 필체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부터 충분히 연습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